포털을 찾아보기가 귀찮으시다고요? 학교에서 제일 핫한 이슈가 뭔지 궁금하시다고요? 그런 분들은 귀 쫑긋 해주세요. DKBS가 5분 만에 깔끔하게 정리해드립니다. 귀로 듣는 학내 소식, 단국인을 위한 모든 것, 아아 알려주겠단.
Together we spent night and day. We used to fly through summer trees. The air was full of blossom breeze. Deep in harvest tasty smell.
대학생활 상담센터에서 2022 신입생 실태 및 의식조사를 실시합니다. 2022학년도 학습자 맞춤형 비교과 교육 실현을 위한 수요조사를 실시합니다. 이상 오늘의 주요 소식입니다. 대학생활 상담센터에서 2022 신입생 실태 및 의식조사를 실시합니다. 신입생의 대학생활 전반에 대한 의견을 조사하여 학교 적응을 돕기 위한 목적입니다. 단국대학교 신입생이라면 영웅스토리 설문을 통해 참여하실 수 있으며 11월 30일까지 진행합니다. 참여한 모든 학생들에게는 커피 쿠폰 추첨 및 비교과 마일리지 10점을 부여합니다. 자세한 사항은 포털 공지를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2022학년도 학습자 맞춤형 비교과 교육 실현을 위한 수요조사를 실시합니다. 교육성과평가센터에서는 재학생의 요구에 부합하도록 교육과정을 혁신하고 교육 서비스의 질을 향상시키고자 설문을 진행한다고 밝혔습니다. 설문은 10월 14일까지 진행되며 영웅스토리를 통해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참여한 모든 학생들에게 마일리지를 지급하며 추첨을 통해 기프티콘을 제공합니다. 자세한 사항은 포털 공지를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이상 아아 알려주겠단 이었습니다. 제작의 DKBS였습니다.
I met her on the Milky Way. Who she was, I could not say. I only knew I wanted to stay. Together we spent.